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츠미예요.
안녕하세요. 나츠미 구독자 여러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다음 주제는 바로 넘어갑시다.
음, 음.
뭐냐면은 우리가 어제 저번 주에는, 아니 저번이란다. <laughs> 방금 얘기가 뭐였지?
한국, 그러니까 일본 여자 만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러면 그 다음 주제가 뭐가 될까요?
그러면 우리 어, 소통 있잖아.
어, 언어가 안 통하는데 어떻게 연애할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합시다.
어, 어, 어. 연애, 어, 맞아.
자, 일단은 제가 아는 것만 먼저 빨리 얘기할게요. 자, 제 친구도 저렇게 성욱이도 일본어 전공했잖아. 그래서 일본의 도쿄에서도 유학도 했고 살았어.
어.
살고 일본어도 했고, 뭐 일본에 뭐 교류 교환 학생도 있고, 일본에 취직한 사람도 있고, 뭐 관광 여행사에서 일한 사람도 있지만 저처럼 일본에 대해서 전혀 몰랐던 사람도 결혼이 가능한가, 그러니까 연애가 가능한가부터, 연애부터 하자.
음. 음.
연애가 가능한가에 대한 주제를 얘기해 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음. 저는 일본에 대해서 정말 몰랐어요. 아무것도 몰랐고, 어, 뭐, 뭐, 곤니치와라는 말도 사실은 그전에 몰랐던 상황 그 정도였어요.
음, 음. 아예 몰랐어.
어, 요, 여보도 마찬가지잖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 감사합니다 조차도 아예는 몰랐지, 처음에는.
음. 안녕하세요, 정도? 음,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아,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만났어.
음, 음.
이제 라인도 물어보고 연락이 됐어.
다 했어. 음, 음.
연락을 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연애를 해야 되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 맞아. 일단 연락, 그 문자 부- 주고받고는 물론 그때 라인에 번역기도 있었기 때문에,
어, 라인에 번역기를 하고, 라인하고, 라인에 일본어 통역이 있어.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플에 구글 번역이 있고 파파고 번역이 있어.
파파고도 있었어, 그때.
어, 파파고도 있고 하니까 그 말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치면 돼.
어, <laughs> 맞아, 맞아.
또 치면은 번역이 돼서 그걸 보여주면은 됩니다.
음, 음. 일단 문자로는 대화가 가능해요.
어, 문자로 대화 가능하고 그거를 이제 일본 여성이 어디까지 얼마나 받아들이냐가 이제 문제지.
음,
지금은 내가 일본어를 전혀 못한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지.
음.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맞아, 맞아. 어떻게 해야 할까?
음.
음, 직, 어,
제 생각에는 조금이라도 일본어를 공부해서
음. 왜냐면 그 문자, 물론 번역기 잘 되어 있지만, 약간 뉘앙스적으로 그 어떤 단어가 잘못 번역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답답함이 있어요.
솔직히 <laughs> 말해서 그거 거기서 거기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어, 음.
그래서 간단한 일상 대화 정도는 공부하는 거를 추천하고.
공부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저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를 한 이십 년 공부했지만, 이십- 영어를 초등학교 때부터 이십 년 공부했잖아.
음. 예? 아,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때까지 이십 년 공부했고, 토익지도 공부했잖아.
음.
하지만, 일본어 삼 개월 공부한 게 더 잘한다. 실제로 이거 샤바샤바를. 어, 이- 그 왜냐면 내가 진짜 필요하니까.
그걸 왜일까요?
내가 시험치기 위한 영어가 아니고, 어, 시험치기 위한 영어가 아니고, 진짜 어, 내가 빨리 대하고 싶어가지고 책 사고 책으로 먼저 공부하고, 근데 글자는 지금도 저는 아직도 카타카나 헷갈리고 뭐 한자는 거의 잘 몰라요.
죄송해요, 웃어서. 맞아. 야, 이거다. 음. 음.
하지만 드라마는 많이 봤지. 제가 일본 드라마는 그래도 한 와이프 연애할 당시부터 뭐 지금까지 합하면 한 뭐 백 몇십 편은 넘게 봤지.
아,
드라마도 영화하고.
너무 많이 봤네.
어, 그래서 어, 말은 지금도 완벽하지 못하지만 들으면은 좀 많이 알게 됐어. 그게
일단 그러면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귀로 듣고 그거네요.
음, 음.
책도 보고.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또 어, 결혼 전문가 아닙니까?
음.
<laughs> 그러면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여성의 일반 여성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일반 여성 호감?
노력을 해야 되잖아. 얘가 뭘 좋아할까?
음. 아, 그렇죠.
상대방이 뭘 좋아할까? 나를 어떻게 하면 좋게 볼까? 자, 똑같아. 일본 여성이 나를 어떻게 하면 좋아할까? 그러면 일단은 내가 노력은 해야 돼. 내가 노력 안 하고 가만히 있어서 오겠다는 그런 마음은 좀 안 됐고, 내가 이제 진실성 있게 일본어 공부해.
음. 음.
근데 틀려도 되잖아.
당연하죠.
어.
왜냐면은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만났어요.
음,
주고 라인 주고 주고받고 해서 며칠에 만나자 해서 일본으로 오셨어요.
음,
남 남자가 한국 남자가 그리고 만났어요.
음,
그 대충 기본적인 대화 방, 방식은 공부하고 왔다 치고 해도 그 막상 일본 여성 눈앞에 두면은 긴장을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일본어도 어색하고 그래서 틀려, 틀릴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렇게 열심히 일본어로 말하는 모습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음.
음,
하려고 하는 거. 그 노력하는 모습.
하려고 하는 거. 어설프고 서툴어도 돼요. 전혀 상관없어요.
음.
오히려 그렇게 틀리면서도 열심히 말하는 모습이 아, 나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일본어 말해주는구나 라는 모습, 모습이 진짜로 완전히 매력을 느꼈어.
아, 진짜?
어, 나도 그랬으니까.
아, 진짜?
어, 오빠한테 그런 매력을 느꼈었어요.
아, 아, 그럼 저도 그 얘기를 하자면은, 저도 제가 일본에 처음에 먼저 가잖아, 이제 뭐 만나려고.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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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면은 많은 문장을 외우고 갔었어. 우리 첫 만남 때.
아, 아,
그 연락처 얻은 후에 처음 만나러 갔잖아.
음,
그 칠월 십 일에 처음 만나러 갔을 때 나는 충분히 공부하고 이거는 뭡니까?
음, 음, 음,
이거는 이거입니다. 이런 회화를 계속해서 외웠어요.
음.
계속해서 외우고 어플로 그 틀어놓고 일본어를 계속 틀어놓고 외우고 했는데 막상 앞에서 만나니까 두세 마디 왔다 갔다 난 후에는 끊긴 거야.
아, 그랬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어.
아니 이게 할 말이 없는 거야.
할 말이 없어.
우리가 대화 나눈 거는
아, 그치, 그치.
똑같이 해볼게요. 오늘 날씨 좋죠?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응.
뭐 지금 뭐 먹을까요?
음, 거기 먹자요.
어, 고기 먹어요. 자, 고기 그러면 고기 이거 이걸로 주세요. 자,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없어요.
응.
자, 우리가 이게 <laughs> 만남이 아니잖아.
마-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할 말이 없는 거야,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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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외웠어.
음.
그 다음에 할 말이 없는 거야.
아, 그래는 그런 문제가 돼.
그때 굉장히 정적이 흘렀거든요, 우리도.
아, 그랬나?
굉장히 정적이 흘렀을 때 제가 그때 느낀 감정은, 그때 감정은, 아, 끝났구나.
어, 음, 음,
아, 끝났구나. 끝났구나 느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그냥 끝났구나.
음.
왜냐면은
와,
와이프도 그 당시에 가만히 이렇게 있었고, 어, 나는 이제 머릿속이 하얗지.
그랬어?
왜냐면은 안 떠오르는 거야.
와,
갑자기 그때 이거, 이거 무슨라고 하려고 했지. 왜냐면 일본어를 완벽히 모르고 이, 삼 개월 독, 막 이제 급하게 이렇게 한 거잖아. 그래 하니까 뭐 날씨 좋아요. 뭐 어디 갈래요? 뭐 어디 좋아요? 뭐 뭐가 좋아요? 이런 거는 외웠지만 아니 그러면은 지금 날 어떻게 생각하냐? 오늘 우리 만나면 대화 막 이런 거를 모르겠는 거야, 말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는 뭐 이제 제 노하우지만 어차피 끝났잖아. 어차피 그 이자카야에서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야. 주변의 사람들은 엄청 이제 이자카야 시끄럽고 일본 사람들 뭐 일본 남자들도 막 왁자지껄한데 나는 할 말도 없고 모르니까 아 진짜 이거는 절망적이었어요. 저는 이 사람이 그때 이뻐가지고 너무 기대 이상으로 이뻤거든 그때 그 생각하던 것보다 어 그 그 너무 이쁘고 너무 좋은데 제가 걱정했던 건 그래요.
아, 그랬어?
내가 말을 못하고 내가 그 할 말이 없으니까 이 사람도 나하고 정적이 흘렀거든. 좀 몇 분 동안. 그때 끝남이 느껴지니까 이 사람이 아 내가 어차피 끝났잖아. 안 되겠다 싶은 거야. 근데 너무 그 여기 막 절박하잖아 지금. 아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번역을 그냥 했어요. 어, 어 맞잖아.
음,
그때부터 번역해가지고 어, 몰라 모르는 거 그냥 번역해서 보여줬어요 이렇게.
아,
어, 나 당신이 좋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요. 어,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웃고 어 그리고 이제 술 조금 들어가고 나니까 이거를 따라서 읽었어요.
응, 맞아, 맞아.
밑에 그 일본어 번역이 있지만 그 밑에 또 영어 철자가 있잖아. 그래서 읽어주고 어, 이렇게 하니까 엄청 좋아했거든.
맞아, 맞아. 음,
그러면서 급속도로 되게 친해졌어.
음.
다정해지고. 어,
자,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때 당시에 오빠는 끝났다고 생각했대요.
음, 음,
근데 저는 안 그랬거든요.
음, 음. 아 진짜? <laughs> 난
어, 그렇게 어색하고 그 서투면서 말을 하는 모습과 어, 그런 매력 있는 모습이 너무 진정성도 느꼈고, 어, 정작에 흘렸다고 하는데 오히려 그 그때는 뭐 그냥 먹고 있었겠지.
아 진짜? 오, 음, 음,
나는 오히려 좋았어요. 그런 모습이.
아 진짜?
그 생각보다 그 구독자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일본 여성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아 진짜? 다 생겼어?
왜냐면 왜냐면 외국인이잖아.
어 그래?
일본 사람하고 외국인, 어, 여기 이, 이 사람은 일본 사람 아니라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말은 당연히 못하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
어, 아 진짜? 아 생각 안 쓰는.
잘해야지, 말 잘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아 그랬어?
그러면 더 오히려 긴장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얘기야. 소개팅을 했어.
음,
소개팅을 했는데 정적이 흐르잖아. 그 뭐야?
음.
그 끝난 거거든.
어, 음.
그게 뭐냐면은 아, 안녕하세요. 뭐 오시는 길 막히지 않으셨어요?
그래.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말하고 몇 시에 했는데 앉았잖아.
음, 음.
앉아서 있는데 둘이 가만히 있어 그냥 이렇게 있구나.
그러면 어, 거- 여기서는 당연히 그렇겠지만, 음,
계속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 와이프도 그 당시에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나는 가만히 있는데 아, 할 말은 없고 말을 할 수 없고.
음. 왜냐면 이거는 한국 남녀가 만나는 소개팅 아니기 때문에, 음, 신경 안 써, 절대로.
자, 구독자님들 희망을 가집시다. 무슨 말이냐면은 진정성 내가 언어는 안 통하지만 이거를 이해해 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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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일본 여성은 이해해 줍니다.
어, 당연하지.
어, 이해해 줍니다.
어, 어, 어. 진정성 있게 열심히 말하는 모습에 매력을 느끼고, 아, 말하면 당연히 어려우니까, 기본적으로 공부해 왔다고 해도 어려우니까, 모르면은 번역기 쓰고, 번역기 쓸게요 하고, 이거 보세요 하고 보여주고, 자기 마음, 마음과 생각을 전달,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어, 이해해 주고 어,
내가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절대, 음, 어렵지.
어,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어, 하기사, 내 옛날에 그 혼자서 여행할 때 막 옆 테이블하고도 막 놀았잖아.
음, 음, 음.
그 전부 번역기 보여주고 한 거야.
음.
내 일본어 모르는데 그냥 내가 막 번역기 보고 웃고 상대방들도 번역기 커서 보고 어 이렇게 해서 대화했어요.
그렇지. 어. 번역기로 재밌게 대화했잖아. 음,
대화 이게 어 그러니까 굳이 내가 지금 언어를 너무 모르고 이렇다 해서 절망 절망하거나 군- 물론 공부는 계속 하는 게 맞아.
음, 음. 거기서, 어, 어, 어. 자신감 있거나 그럴 필요 없고.
어 아니 우리가 뭐 상대방 이성 만나러 갈 때 오늘 뭐 입을까 뭐 고민하고 오늘 뭐 먹지 고민하듯이 공- 이 사람한테 오늘 무슨 얘기할까라는 거는 공부는 계속 하는 게 좋아.
음, 음, 음. 어, 그래, 맞아요. 음, 음, 그거는 맞아.
와이프도 어, 그 당시 한국어 몰랐지만 날 위해서 계속 한국어를 이제 공부하려고 했고 한국어 책도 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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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도 있었어.
음. 그러니까 만나려는 의지만 있으면 만나게 된다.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언어는 절대 상관없어. 뭐, 물론 상관없, 없어라고 하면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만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나는 진짜 상관없었어.
음. 어,
언어 안 통하다는 거는 그렇게 느낀 적이 없어, 진짜. 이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지. 응.
아, 그 얘기, 얘기 꺼내서 하는 말인데, 연애 당시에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좀 벙어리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벙어리.
아, 그렇게 느꼈어?
나는 개인적으로, 난 영업도 하고 상대방을 설득하기 때문에 말을 좀 잘하고 말을 끊임없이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이 사람 앞에서나 일본에 가면은 내가 벙어리가 된 기분이었어.
아, 음, 원래 뭐 말 잘하니까. 음, 음. 맞아, 맞아. 아,
마- 나는 말할 줄 모르고, 이 사람한테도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감정이나 이거를 표현을 못하니까 너무 안타까웠거든요, 그게.
답답했구나.
어, 안타까웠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말이 통했으면은 조금 더 진실성 있게 얘기해 줬을 거라 생각했지만 지금 이제 저희가 전달하고 싶은 말은 비록 언어가 안 통하더라도 여러분 이거는 굳이 일본이 아니더라도 국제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 시간이 흘렀잖아요.
음, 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 똑같아.
지금도 저는 뭐 일본어 모르고 와이프도 한국어 지금 이렇게 일상소통 하잖아.
응, 응,
뭐 만약에 뭐 발음이 완벽하지 않다거나 뭐 깊은 단어를 모를 수도 있지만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공부하고 노력하잖아.
응, 응. 맞아, 맞아. 그거는 진짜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는 진짜로 그 우리 부모님 상견례 때 대화가 안 통해가지고 그 나중에 얘기할게요.
다시, 다시 하고 싶어.
그거는 내가 그 영, 사진하고 영상들을 조금 보여줘도 좋고 그러니까 상견례 <laughs> 그런 상견례는 세상에 없을 거야.
<laughs> 진짜 난 내가, 내가 그거는 내가 좀, 나- 내 자신에 좀 약간 화가 난 것도 있었어. 어, 특이한 케이스야.
어쨌든 어쨌든 마음만 있으면 가능하니까 저희의 나츠미 라이프는 어, 이렇게 추천합니다.
어, 무조건. 응. 이렇게 마, 어, 마음만 있으니까 만났고, 지금도 결혼 생활 하고 있으니까. 어, 응,
음, 결혼 생활하고 있고 이렇게 또 지금 한국 생활에 완벽히 적응해서 뭐 애들 다 보내고 다 집안일 하고 또 일도 하잖아 이렇게.
응, 음, 음,
그러니까 뭐 이 사람처럼 뭐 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도 어, 만약에 이렇게 만나려는 의지만 있으면 약간의 노력, 더 많은 노력이면 더 좋아.
응, 어, 어, 어. 의지만 있으면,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노력을 하는 거, 저 와이프 말을 듣고 나 깜짝 놀랐어.
응.
어, 상대방이 그걸 이해해 준다고.
어, 어, 진짜 사- 그런 생각 한 적 없어.
일본이 아 나는 답답할 것 같은데.
아, 오빠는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도 몰랐고.
아니, 왜냐면 난 답답했던 게 내가 답답했고 미안했, 미안했어.
나, 아, 그러니까.
좀,
그렇게 부담 가지면 안 돼, 절대.
아, 그러니까 어, 굳이 그렇게, 근데 난 좀 재밌게도 해주고 싶었고, 근데 번역으로 하니까 크게 재, 많이 재밌진 않았거든.
음. 아, 아. 아, 그런 걸로 각오하고 만나야지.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도 언어를 몰라도 언어를 알면 일본어를 알면 더 좋고 모르면은 요즘에는 유튜브에 일본어 강의 대박 잘 나와 있어요.
음. 음. 아, 아, 아예 모르는 상태로 가는 것보다, 예. 그렇지, 그렇지.
어, 잘 나와 있고 조금만 공부, 한 달만 공부해도 벌써 저보다 잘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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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어, 그렇게 해서 희망을 가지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의견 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